떼골 꿀꿀.
화났어. 표정 봐.
언니한테 가자.
표정 봐.
여기 있을 거야?
얼른 들어가고 싶어?
선생님하고 같이 가야 돼?
누구랑?
선생님.
선생님이랑 같이 갈 거예요? 어떻게 재밌겠지? 재밌게 놀고 와라. 발 동동대요. 발을 동동대요. 아진아, 아람아. 들어가면 안 돼요. 왜 저래, 왜 저래, 난리야. 어머.
알려주세요. 들어가서. 바람이 다 와야 비켜줘야지. 선생님 들어가. 천천히 가. 은호야, 은호야, 저기요. 똥, 이 똥이 있어. 똑같다. 그치? 아진아, 아람아, 여기 들어와서. 아진아, 여기 들어오자. 그치? 일어나. 자리에서 일어나.
말 좀 들어라.
뭐야, 뭐야, 뭐하는
애들 까꾸. 아진이 어디 갔지? 까꾸. 여기 돼지도 있다. 아진아, 여기 돼지 있네. 돼지 꿀꿀. 여기 꿀꿀 돼지.
여기다가 우리 돼지 친구한테
꿀꿀 돼지.
무지개?
귀여워.
이렇게 구부리면 안 돼.
이모네 하이파이브.
바닥에다 이 말이야. 색깔이 되게 예뻐지고 있는데 한번 돌려볼까?
되게 귀여워. 이렇게.
아니, 던지면 돼. 살살 던져야 돼.
아, 아진아 가까이 와서 던져야지.
가까이 가서, 아진이 가까이 가서.
어이구 잘하네.
여기다가 여기다 뿌려줘.
아직 잘 안 돼.
선생님이 출발하면 출발해야 돼. 시작.
어떡해, 엄청 많이 나오네. 아, 얼굴 보고 싶은데 최아진 얼굴. 신기해.
웃어 웃어.
웃고 있어? 귀여워. 행복하겠다. 이게 뭐래?
내가
아진이 갖고 왔다. 아진아.
봐봐, 그치?
오, 잘한다.
탕
죽는 거. 어구 잘하네.
문질.
어, 진짜 잘하잖아. 집중하는 거 보소. 어떡해.
아진아, 여기.
우와.
문질, 문질.
문지문지 잘한다, 근데.
있어주세요. 얼음하고 있어주세요. 그러면 어떡해. 그치? 이렇게 해서.